부계가 너무 세졌어요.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이제 느낌이 돼가지고 만약에 부계를 한다 하면 진짜 새로운 또 부계를 파가지고 할 것 같아요. 만약에 한다면. 음. 아, 데미지. 어, 역가드. 저걸 맞춘다고? 아, 다시 시작하려는데 좋은 캐릭터 뭐가 있을까요? 아, 아이씨, 닉네임 꼬라지. 아, 취향에 따라서 다른데 요즘 일반 캐릭터 중에서 좋은 거가 아, 뭐가 있었지? 기억이 안 나네. 어. 아! <laughs> 빨리 쓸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요. 그 다음에 뭐 궁진으로 따지면은 뭐 궁사신도 괜찮고, 어, 베니쉬도 좋고, 아, 궁버서커, 궁랜서 이런 거 좋습니다. 궁대나도 좋고요. 궁대나가 요번에 그 낙법이 하향되면서 티어가 좀 올라갔어요. 어우, good. 궁대나 똥캐라고요? 아니야. 저번에 잘 쓰는 사람 만났는데 너무 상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 이순신도 좋아요. 완전 후궁 캐릭인데 상대 빡치게 하긴 좋아요. 아, 잘못 눌렀지. 어, 뭐야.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깜짝아. 그러니까 궁진 버서커 좋아요. 궁진 버서커 개인적으로 추, 추천. 궁 버서커가 일 대일에서 좋고 팀전에서는 조금 애매한데 일 대일에서는 확실히 걔가 기본으로 먹고 가는 게 있어요. 밸런스 좋은 거는 이제 낭인이라고 해야 되나? 일 대일이나 팀전에서는. 어이 깜짝아. 궁 버서커가 상대를 못하는 사람은 진짜 못해요. 아이씨. 아, 아 세이버도 좋고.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깜짝아. 아, 세이버도 좋죠. 러백이요? 러백은 애매한데. 러백은 별로예요. 아, 차라리 사무가 더 좋을지도. 아! 바리도 좋아요. 아이쿠. 아, 아, 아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맞아. 궁관우. 궁관우 개사기예요. 네, 궁진 관우를 깜빡하고 있었네. 궁진 관우가 팀전에서 좋고 일 대일에서 좋고 그 만능, 완전 만능. 댐지도 좋고 잘 쓴다? 반무도 있고. 손타도 좀 많이 연습하면은 괜찮아지니까. 아, 잘못했다. 아이고, 위험한데? 아! 야! 투구스케! 아하! 아우, 씨. 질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깜짝아.